네, 안녕하세요. 박정순의 분재 야생화 교실. 오늘은 이 물매화 씨, 씨 심는 거를 어떤 분이 한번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 하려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거는 애기 물매화예요. 얘도 씨로 심어서 제가 논아 놓은 거예요. 씨로 심어서 어떤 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렇게 씨를 이렇게 따 놓은 거예요. 여기서 씨를 따서 이렇게 받아 놓은 거예요. 씨가 터지기 전에 이게 한 송이 안, 안, 안 받아졌네요. 이렇게 하면 아주 씨앗이 자꾸 가느니까 아주 자꾸 가늘어요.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자꾸. 제주 애기 물매화, 우리 이 육지 물매화들은 키가 이거보다 훨씬 커요. 그래가지고 쓰러져 버려요, 꽃이. 그리고 얘는 잎도 이렇게 동그랗고 꽃도 굉장히 커요. 제가 씨로 심어서 이거 키운 거거든요. 그래서 좀 튼튼하고 커요. 이거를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심는 거예요. 약간 깊은 화분이 필요하고요. 약간 깊은 화분이요. 얘가 어디 있냐면 제주도 햇빛 양지 바른 곳에, 예, 이렇게 혹시라도 샘물이 양지 바른 곳에 샘물이 살살 흐르는 곳에 있어요. 잘 보시면. 그러니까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곳에 있어요. 제일 굵은 거하고 중간 게 없어가지고 제일 굵은 거하고 동생사를 깔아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이게 무리가 아주 배수가 잘 된 곳에 있어요. 마사하고 동생사 중하고 섞었어요. 그 다음에 이 매화는, 물매화는 아주 저기 약간 고산성은 아닌데 약간 고산성 기질이 좀 있거든요. 그래갖고 산소가 잘 나오는데, 이게 이 흙이 제올라이트인데 제가 이거 독일에서요 하우징, 하우징 페어에 가갖고 옛날에, 옛날에 가져온 거예요. 가갖고 이거 뭐 살 거는 없고 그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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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걸 좀 제가 뭐, 뭐 이런 것 혹시 필요하면 테라리움이나 이런 것들을 해볼까 하고 한 거거든요. 이게, 이게 두 가지 타입으로 가져왔어요. 이것, 이거는 이게 왜 이걸 해주냐면 산소가, 이게 물을 주면요 산소가 퍽퍽 올라와요. 그래서 나무들이 기분이 좋아지죠. 이렇게 해놓으면. 아마 고급 난에 이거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 위에다가 이제 저곡하고 동생사하고 섞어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했어요. 일 대 일로.
마사만 있으신 분은 마사만 해도 돼요. 저는 저것도 동생사로만 했었거든요. 해봤더니 좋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씨앗이 가늘고 작으니까 아주 잘잖아요. 이렇게 씨앗이. 그러니까 잘못하면은 얘가 여기 씨 열심히 뿌려놨는데 다 이렇게, 이게 수태예요. 건태. 건태를 부셔가지고 여기다 조금만 씨앗을 먹, 가지고 있으라고. 그리고 습도 유지하기 위한 것도 되지만 씨앗이 발아하려면 물하고, 음, 저기 수분하고 햇빛하고가 필요해요. 산소도 필요하죠. 이거는 제가 이거 여러 번 해본 거예요. 어느, 어느 저기 우리 저 김정근 교수님이라고 서울대학교 아직 지금 구십이 거의 되셨는데 지금 활동을 못 하시는데 그분한테 배운 건 아니지만 보고 벤치마킹 한 거죠. 제가 곁눈질해서. 그래갖고 제가 집에서 많이 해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수태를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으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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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루에 수태, 이게 저기 작은 씨앗이 다 가지고 있어요. 그냥 그때는 땅에다는 그냥 통째로 이거 놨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화분이니까 씨앗을요, 이렇게 뭐 이렇게 통통통 뿌려주고. 진짜는 이건데 이게 알갱이에요. 이게 알갱이. 이렇게 엄청 많이 나서 이제 조금 커지면은요, 이거를 옮겨요. 옮겨줘요.
이렇게 씨를 뿌려서 하시는 분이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쉽지 않고 씨 받기도 어렵고, 또 제주도 분들은 뭐 그냥 산채해 버리니까 산에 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요, 여기 위에다가 맨 위에는 이제 미립자, 그러니까 세립이죠. 세립에 저거 갖고 동생사야. 동생사를 섞어서 위에다가, 그러니까 모든 씨앗은 씨앗 뿌렸죠. 그러면 그 두께만큼 덮어줘야 돼. 이 씨앗이 아주 가늘고 그러니까 이거 조금 덮어주면 돼요. 조금만 이렇게 뿌려주면, 물도 저는 이럴, 이럴 때는 물을 위에, 밑, 위에서 주지 않고요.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씨앗이 이걸 담궈 가지고 줘요. 큰, 큰, 큰 그릇에다 물을 퍼놓고 얘를 담궈 가지고 줍니다. 그렇게 하고 얘는 햇빛 발아예요. 음지 발아가 아닙니다. 햇빛 발아예요. 그래서 햇빛에서, 햇빛 발아들은 다 햇빛에 놔야지 씨가 발아돼요. 음지에서는 발아가 안 돼요. 이 물매화는 이 햇빛 발아예요. 양지 발아. 이렇게 해주고 물을 큰 그릇에다가, 그릇이 없네. 그릇에다가 물을 떠서 담궈서 하는 거예요. 물을. 그래서 내가 보여드릴게. 위에서 주면 물이 내려버릴까봐, 씨앗이 다 내려버릴까봐 이렇게 물을 이렇게 줘요. 이렇게. 왜냐하면 마사가 하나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도 빨간 물이 덜 나와요. 거의 안 나오는 거잖아요. 안 나오잖아요, 이거. 이렇게. 몇 분 지났어요? 됐어요? 해도 돼요. 조금 짧아도 뭐 할 수 없지 뭐, 그치?
다른 씨앗도 제가 다 해드리려 그랬는데 다른 씨앗들 물에 담궈 놨다가 시간이 안 맞아 가지고 그냥 제가 혼자서 다 심어 버렸어요. 여러분도 혹시 씨앗 있으시면 모든 다른 씨앗도 다, 물론 물매화처럼 이렇게 수태는 필요하진 않은데 이렇게 심어 주시면 돼요. 춘추분의 전후 이 주, 그러니까 이 주 정도 기간에 이렇게 심어 주시면 춘분, 추분의 전후. 근데 하우스에서는 뭐, 뭐 언제, 언제 심어도 그냥 괜찮아요. 다, 다 씨가 잘 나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심어 보세요.